안녕하세요. 뽀쌤 친구들, 놀아주는 뽀쌤이에요. 오늘은 나쁜 강아지 동화책을 가지고 왔어요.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나쁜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 빅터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주인 아가씨가 사랑스럽게 안아주거든요. 목밑을 살살 간지럼 데울 때는 정말 정말 행복하지요. 하지만 친구 버치가 나타나면 빅터는 금방 풀이 죽어요. 버치는 작고 엉뚱하지만 아주 씩씩해요. 둘이 사이좋게 놀아라. 주인 아가씨가 버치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우리 나쁜 강아지 놀이하자. 좋아. 빅터는 버치의 말에 무조건 따랐어요. 이리 와서 비스킷 좀 먹어. 하지만 버치는 고개를 흔들었어요. 나쁜 강아지는 비스킷을 먹지 않아. 식탁 다리를 갉아먹지. 내 신발 좀 갖다 줄래? 나쁜 강아지는 심부름도 하지 않아. 오히려 슬리퍼를 숨겨놓지. 버치가 빅터를 노려보며 말했어요. 버치는 빅터에게 나쁜 것만 가르쳤어요. 그리고 나쁜 강아지는 간지럼 태우는 것도 싫어해. 소시지를 훔쳐먹는 게 더 좋아. 버치는 빅터에게 핀잔을 주었어요. 넌 이름부터 나쁜 강아지와 어울리지 않아. 빅터는 풀이 더 죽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나쁜 강아지인지 꼭 보여주고 말 거라고 다짐했어요. 오후에 주인 아가씨를 따라 버치와 함께 가게에 갔을 때였어요. 가게에 개 출입금지라는 경고문이 붙어있는 걸 보았어요. 옳지, 내가 얼마나 용감한지 보여줄 기회야. 빅터는 나 좀 봐! 하고 소리치며 가게 안으로 뛰어들었어요. 버치가 놀랍다는 듯이 쳐다보았어요.
가게 안으로 뛰어들긴 했는데 빅터는 그만 주인에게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고는 후다닥 달려나왔어요. 버치는 집으로 오는 내내 빅터를 비웃었지요. 이제 나쁜 강아지 놀이 하지 않을 거야. 빅터가 버치에게 말했어요. 그때 초인종이 울리고 버치의 주인 아가씨가 나타났어요. 얘들아 안녕. 재미있게 놀았니? 버치의 주인 아가씨는 버치의 목을 간지럼 태우며 다정하게 말했어요. 우리 귀여운 강아지 버치. 갑자기 버치의 얼굴이 빨갛게 변했어요. 나쁜 강아지는 얼굴을 붉히지 않고 간지럼 태우는 것도 싫어한다면서. 빅터가 비웃으며 말했어요. 안녕, 빅터. 버치가 빅터에게 인사했어요. 안녕, 나쁜 강아지. 빅터도 버치에게 인사했지요. 뽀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빅터는 버치와 함께 나쁜 강아지 놀이를 하지요. 그러나 빅터는 결국 착한 강아지가 되기로 결심했네요. 다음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또 만나요. 안녕.